우리 교회가 아주 중요한 시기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부활절 태신자 일 차 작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을 새생명 전도 축제를 앞두고 이제 전 교회 우리 모든 영가족이 마음속에 심어두었던 영혼을 심는 시간입니다. 마음에 두시고 그 영혼 심는 마음을 가슴에, 가슴에 가지시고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한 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그 다음 없는 사랑의 능력, 그 능력이 우리 공동체에 충만히 채워져서 잃어버린 한 영혼을 뜨겁게 가슴으로 품고 살려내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다시 확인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모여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에 대해서 선포하고 계시는 주님께 한 무리가 침상을 메고 이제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예수님 앞에 그 침상을 달아내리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사죄를 선포하십니다. 이 일을 지켜보던 서기관들이 속으로 예수님을 신성 모독자로 간주하게 되고 주님은 그들의 속마음을 아셨고 그리고 자신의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그리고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그 분이 바로 나라고 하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선언을 하시게 됩니다. 결국 이 사실을 믿지 못하는 무리를 믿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쳐주시고 그 사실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입증하게 됩니다. 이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다 놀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기이하게 생각하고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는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실은 정확한 의도를 찾아가자면 마가는 적어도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 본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기는 하지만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내리신 죄사함의 선언을 듣고 서기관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이미 하나님의 핵심 사역을 정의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바로 그들이 속으로 생각하는, 그들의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었던 바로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은 주님은 우리의 허물을 도말하시는 분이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모든 병을 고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주님도 이 사실을 더 이상 감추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도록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이런 도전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두 가지 정도를 본문을 통해 묵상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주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 집의 지붕을 뚫고 그분 앞으로 침상째 달아내려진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곧바로 사죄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 선포는 중풍병자가 치유되는 그 치유 기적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주목을 끄는 그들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살펴보는 것이 꽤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주목하여 보시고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신 것일까요? 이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마가복음에 나타난 믿음의 자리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믿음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 그 사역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기록된 대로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라고 하는 그 복음의 진리에 관한 우리의 신앙의 확신이 바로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메시지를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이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없다는 진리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예수님이 펼치는 치유 이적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등장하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는 과정에서 주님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 떠는 야이로에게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다그치셨고 이렇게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구 장에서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는 과정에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이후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소경 바디매오를 고치시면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물론 육 장에서는 믿지 않음을 이상하게 여기시면서 기적을 행할 수 없는 이유로 믿음의 결여를 지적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볼 때 마가복음에서 믿음은 예수님의 사역의 중요한 조건이었고 그리고 기적의 재료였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도 역시 그 믿음과 예수님의 사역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주목하여 보셨고 곧바로 죄를 사하셨으며 중풍병, 중풍병에 걸려 누워있는 사람을 말씀으로 고치셨습니다. 즉, 이들이 가진 믿음은 주님이 당시의 사역을 펼쳐가시는 이 전제 조건이 되었고, 그리고 주님은 이들의 믿음을 유효하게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볼 때 주님이 보시는 이들의 믿음은 분명히 효력 있는 믿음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은 자신을 짓누르는 현실의 짐을 이렇게 넘어서는 용기와 열정의 원천으로 이 믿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믿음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무력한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라고 하는 흔들림 없는 확신의 근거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런 그들의 믿음을 보셨고 그 믿음을 사용하셔서 마음껏 사역을 펼쳐 가신 것입니다. 믿음은 중풍병에 걸려 누워있는 한 영혼의 시선을 주님께로 완전히 돌려놓았습니다. 비록 중병, 중풍병이라고 하는 중병에 걸려서 절망의 침상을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에 머물러 있었지만, 그리고 그 힘겨운 삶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소문으로만 듣던 이 복음의 선포자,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그가 살고 있는 마을에 오셔서 다시 복음을 전하고 계시다는 소식은 그에게는 소망이었고, 그리고 다시 생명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중병에 걸린 그에게 혼자서는 예수님이 계신 그 복음의 현장, 복음 선포의 현장에 나아갈 수 없는 안타까운 현실이 있기는 했지만, 다행히도 그에게는 아주 좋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풍병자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흔들림 없는 믿음, 그것하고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친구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고민 없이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그분을 만나러 가야 되겠다고 하는 데에 의견 일치를 가진 것 같습니다. 아마 만나서 회의도 했겠죠. 그리고 대화도 나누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느 한 사람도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걸음, 그거 안 된다고 말한 사람이 없던, 없었던 것 같아요. 모두가 만장일치로 결정을 내리고 그들은 이제 그 결정을 실행에 옮겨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향해 나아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의 믿음은 마음속에서 주님을 인정하고 말아버리는 그런 소극적인 자리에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머물러서 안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보다는 더, 보다 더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치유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그것을 소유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들을 가, 가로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하는 끈질긴 노력을 통해서 주님을 향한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간절하고도 뜨거운 것인지를 증명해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살아있는 믿음은 항상 실제적인 삶을 동반합니다. 많은 경우 믿음은 내면적인 고백일 뿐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은 반드시 적극적인 행동을 동반합니다. 온몸이 마비된 환자와 그의 친구들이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다가가기 위해서 그들 앞에 직면한 모든 상황적, 환경적 그런 장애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들의 자신을 증명해 보였던 것처럼 진정한 믿음은 환경을 초월하는 도전적이고 적극적인 삶을 살도록 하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물론 누구나 언제든 우리 스스로가 넘어설 수 없는 한계를 만나기도 합니다. 가난, 궁핍함, 질병, 혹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 이상의 환경들을 직면할 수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주목하시며 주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위해서 그 믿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에 보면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주 예수 믿는 힘으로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믿음과 사랑은 강청하는 기도의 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심한 질병에 걸려서 침상을 떠나지 못하며 절망의 시간을 보내지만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과 이런 친구의 아픔을 예사로 넘기지 못하고 그가 놓은 침상을 줄에 달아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친구의 모습들은 그 자체가 강청하는 기도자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분명 이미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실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며 우리가 넘지 못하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하는 강력한 믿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에게는 죄와 절망의 늪을 헤어오지, 헤어나오지 못하는 친구의 그 무너진 현실을 바라보면서 아파하는 그런 절절한 사랑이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 믿음과 사랑은 최종적으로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는 그런 그들의 행동의 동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라고 고백했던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의 고백처럼 그 고백을 현실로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런 광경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지붕을 뚫는, 어쩌면 어처구니 없어 보이는 그런 그들의 행동은 우리의 영혼을 가득 채운 간절한 사랑과 기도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예수님께서 머무시는 그 집을 가득 메운 군중을 돌아서 계단을 타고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걷어내고 구멍을 뚫고 친구가 누워있는 절망의 침상을 기도의 삼겹줄에 묶어서 달아내리는 강청하는 기도 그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모습에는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간절함이 담겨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면 반드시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응답의 확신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은 그들의 친구가 직면한 현실의 문제, 그것이 영적인 문제이든 현실적인 문제이든 상관없이 그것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그것들을 간절한 기도줄에 매어서 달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은 또, 또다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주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런 확신이 있는데도 우리가 기도하기를 멈춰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친구의 고통을 지켜보면서 인간적으로는 해줄 것이 없는 답답한 마음을, 그런 마음으로 가슴을 치면서 주저앉아서 한탄하면서 얼마 안 되는 동정을 건네는 그런 마, 건네는 그런 행동으로 우리가 마음의 위안을 삼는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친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 녹아든 간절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강청하며 기도하는 것이 고통을 당하는 친구를 향한 더 큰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사랑입니다. 간절한 기도는 더 깊은 사랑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친구의 영혼과 육신의 문제를 간절히 위탁하는 기도는 생명에 목말라 시들어가는 가지를 충분한, 충만한 생명으로 살아 숨쉬는 나무에 접붙이는 생명을 나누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해결하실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메시아이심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바로 그 구원의 열쇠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기적의 원재료라는 사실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더불어 그 믿음과 사랑의 뿌리를 둔 강청하는 기도, 반드시 응답받는다라고 하는 기도 응답의 현장도 함께 목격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부에 속하는 마가복음 이 장 십이 절을 보면 단연 돋보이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평생 동안 자기가 누워있던 침상을 들고 모든 사람 앞을 지나가는 과거 중풍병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지나가는 중풍병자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는 군중들의 장면입니다. 결국 이 사건의 모든 과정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성경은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우리 교회, 우리 성도, 우리 교회와 성도의 사명은 주님의 잃어버린 한 영혼을 품고 그 영혼을 주님 앞에 세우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일은 중풍병자가 일어나 침상을 들고 걸어가는 기적 같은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주님은 기뻐하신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가족, 형제, 이웃, 친구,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없이 영적으로 보면 유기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일은 바로 그 영혼들을 주님 앞에 달아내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죄의 침상에 누워 일어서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그 침상째 들고 와서 우리의 기도줄에 묶어매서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가 드리는 믿음의 기도는 영혼을 살리는 기적의 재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홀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물론 가슴으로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일에 난관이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미 여러 번 시도했으나 이루어지지 않았던 패배감도 있을 것입니다. 또 피곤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간절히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달려갈 때 우리를 방해하는 사단의 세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결코 멈춰 서 있지 않고 우리를 계속해서 방해할 것이라는 사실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라기는 지금도 애끓는 마음으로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주님의 심정을 깨닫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태신자를 품는 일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고 때가 되면 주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의 믿음을 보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셔서 한 영혼을 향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